오늘은 장애인의 날입니다. 중증 발달 장애인들과 가족들은 주말에도 마음 편히 쉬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민재 기자가 발달장애인 부모를 만나봤습니다.
23살 중증 발달장애인 아들을 키우는 50대 A씨는 주말에도 집 밖으로 나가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하루 종일 집안에 있으려는 아들을 데리고 잠시 집 앞에 나가는 게 고작인데 이마저도 쉽지 않습니다.
계속 앉아있으면 안 되는데.
안할래.
저기 한 번만 가자.
안할래. 거야.
계속 앉아있을 거야? 그럼 엄마 기다려줄까? 알았어.
발달장애는 지적, 자폐성 장애를 통칭하는 말로 식사부터 배변 활동까지 생활 전반을 돌봐야 합니다. 그나마 평일 낮엔 정부 지원 바우처를 통해 주간 보호시설과 활동지원사 도움을 받는다지만 이마저도 부족합니다.
이게 없다면 저희는 사실은 진짜 일을 접어야 되죠. 아무 일도 못하고 오로지 이 아이에게만 오로지 매달려야 되는 상황이라면 나가서 일도 해야 되고 가정적인 재정들도 조금 메꾸는 부분이 있기.
항상 바우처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 주말 케어는 오롯이 가족들 몫으로 돌아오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정작 사회활동을 할 수 없을 정도의 중증 장애인은 오히려 바우처 지원이 줄어들다 보니 가족 부담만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취업을 했을 경우 활동 보조 시간이 더 많고 취업을 하지 않고 집에 데리고 있는 친구들은 학교를 졸업하는 동시에 시간이 20시간 정도는 줄어요.
부산의 발달장애인은 15,000명, 등록장애인 17만 명 가운데 9% 수준입니다. 전국 특광역시 가운데 두 번째입니다. 보건복지 가이드라인은 장애인 3명당 종사자 1명. 하지만 부산은 장애인 5명당 종사자 1명으로 돌봄시설 인력과 지원은 부족합니다.
모든 사회복지사들의 인건비가 부산시의 보조금으로 나가다 보니까 한 분의 사회복지사가 3명 이상의 그 이용자들을 보시려고 하면은 손이 4개, 5개가 되어야지 볼 수 있거든요.
자신보다 덩치가 큰 장애인들을 어르고 달래며 일하다 보니 직원 이탈률이 높을 수밖에 없는데 결국 부모 부담만 커집니다.
저희도 걱정이에요. 저희가 나이가 한없이 젊은 나이가 아닌데 저희도 이제 힘들어지는데.
투표 때 보호자 동반도 되지 않아 사실상 투표권도 박탈당했습니다. 발달장애인 돌봄 공백은 여전한 만큼 세심한 제도적 개선이 시작돼야 할 때입니다. KNN 이민재입니다.